안녕하세요, 실버늑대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롤러코스터를 한번 타보기로 했는데요. 맵 이름이 알파인 코스터래요. 크리에이티브고요. 리프트를 일단 먼저 리프트를 타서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리프트를 타보겠습니다. 자, 리프트 타러 가겠습니다. 달려! <clears throat> 달려! <laughs> 네. 리프트가 뭐 다리 위에서 타는 것 같아요. 다리같이 만들어 있나? 안돼! 안돼! 어, 됐어요. 이게 멈춰야 되거든요. 음, 근데 여기 좀 멈추고, 음, 내리, 아니, 여기 알, 알파인 공원에 갈 건지 산악열차를 탈 건지 했는데 저는 일단 산악열차부터 타려고 합니다. 이제 산악열차 시작이네요. 이제 신나게 즐겨볼 준비 됐나요? 고고싱! 오, 산악열차도 재밌다. 그래, 끝났어. 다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종점이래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가면, 어, 이, 아, 이, 여기가 알파인 코스터인가봐요. 네, 또 즐겨봐야죠. 신나게 즐기자. 시작! 처음에는 그 슈퍼레일에다가, 어? 응? 떨어진다. 아, 처음엔 느리다가 갑자기 빨라지네요. 그 레드 스톤 횃불을 붙였다가 보니까. 그리고 여기 내려갈 때는 그냥 안 붙이고, 어, 어, 올라갈 때만 그 슈퍼레일하고. 네. 이제 제가 일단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뭔가 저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계속 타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자.
아, 아 이거 뭔지 알겠다. 막, 어, 뒤로 가려고 가만히 있으세요. 이런 거 떴나 보다. 일단, 일단 제가 여기서 다시 하겠습니다. 휴. 어, 간다. 아, 뒤로 간다. 우와, 간다. 어, 다시 앞으로 가나요? 아, 아, 레일이구나, 여기가. 좀 느리겠다. 제가 타야 되는데. 일단 제가 따라잡겠습니다. 오, 오, 빛나네. 아, 어, 이건 약간 재밌다. 신기하다. 반짝반짝거려. 또 떨어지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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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숲에 왔어요. 우와, 재밌다. 끝났다. 재밌죠. 오케이. 어, 재밌게 탔네요. 어, 어, 오늘 알파인 코스터를 탔는데요. 혹시 휴대폰으로 마인크래프트 하시는 여러분들께서 그냥 지금 제가 하는 영상 보고 재밌으셨다면 그 엠씨피 스토어에서요, 알파인 코스터 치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죠. 그러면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버, 실버늑대 티비였고 제가 다음에 스킨을 늑대로 바꿔서 오겠습니다. 음, 만약에 그런 스킨 없으면 계속 이거 하겠지만 어쨌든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